어, 이거 길게 누르니까 도- 저기 동영상이야.
됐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누르면 도, 근데 얘, 얘가 원위치로 가려면 어떻게 한다 그랬지?
그리고 이제 이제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내가 돌려 이렇게 돌려봐.
아, 아, 아.
한번 조이스틱을 해봐. 아래 위로 좌로 그렇지 우로 위로 위로 아 어.
아, 이거는 내가 빨리 돌리면 빨리 가네.
그러니까 세게 하면 그냥 봐야지.
아,
이렇게 위, 위 아래로 해봐. 응, 응.
어,
또 올리고. 근데 그거를 손을 여기다 대고 천천히 하면 천천히 돌아가.
음, 음,
천천히. 응.
음.
이쪽으로. 아니 이쪽으로 해봐. 한번. 응. 이게 내 손에 익어야 돼. 그렇게 하지 말고, 어, 그렇지. 어, 반대로 가는구나. 그럼 뭐 반대로 가든.
어, 이게 왔다 갔다 하는데? 음.
그러니까 이게 좌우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는, 아, 이게 거꾸로 돌려 또 다시.
근데 계속 이렇게 돌아가냐, 왜?
음. 그러니까 그거를 내 손에 익혀야 된다고. 여기다, 여기 가운데다 놓고.